샬롬, 반갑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에베소서 6장 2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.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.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. 아멘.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라고 약속하세요. 잘 되고 장수한다는 말은 너 행복하게 될 거야 라는 말 아니겠습니까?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조지 베일런트라고 하는 하버드 대학 의과대학의 교수님이 계신데, 그는 하버드 대학의 졸업생 268명을 무려 72년 동안 추적 조사를 해서 결론을 냈습니다. 무엇이 그를 행복하게 만드는가 했을 때 관계가 행복하게 만든다라는 결론을 얻었지요. 72년 동안 추적을 하면서 연구한 이 연구야말로 얼마나 신뢰할 만하고 신빙성 있는 결론이겠습니까? 결국 관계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을 그 연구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. 관계라 하면 사실은 여러 종류의 관계가 있죠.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있고, 사람과의 관계도 있고, 또 친구와의 관계, 여러 관계가 있지 않겠습니까? 그 가운데 우리 사람에게 제1번의 관계가 무엇일까요? 그것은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라는 말이죠. 부모와 자녀 사이는 첫 번째 관계를 맺는 사이입니다. 첫 사랑의 관계이죠. 그런데 안타깝게도 첫 상처의 관계가 되기도 합니다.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그 관계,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잘 가질 것을 성경은 대단히 중요하게 말씀을 하시죠. 그러면 어떻게 부모와의 관계를 맺으라고 합니까? 공경하라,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. 그런데 오늘 많은 젊은이들이 공경하라 그렇게 읽지 않고 공격하라 그렇게 읽는 젊은이들이 <laughs> 있다고 해요. 공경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티마오라고 합니다. 그 가치를 높이 평가하다, 존경하다, 경외하다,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므로 공경한다고 했을 때 존경하는 거지요.
왜 존경받아 마땅합니까? 내 생명을 이 땅에 존재하게 하신 분이기 때문에 부모라는 이름으로 존경하는 거지요. 하나님의 창조의 사역에 동참하신 분, 그래서 나를 존재하게 하신 분, 그분이 부모님 아니겠습니까? 때문에 부모라는 이름 그 하나만으로 존경받아 마땅하다. 그리고 두 번째, 어떻게 공경할 수 있을까요? 그것은 공손하라, 그런 가르침입니다. 그러므로 공경한다 했을 때 공경은 공손히 예를 다하고 존중하고 인정하고, 그래서 공손한 말로 공경하는 거지. 행복하려면 아름다운 관계를 이루어야 한답니다. 그것은 가장 제1번의 관계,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.